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십이월 이일이 아니라 십이월 삼일이 되겠다. 영상을 찍는 지금 시각은 십이월 이일 저녁 열한 시 오십팔 분이거든요. 근데 아마 업로드는 십이월 삼일 아침 일곱 시가 될 거니까 오늘의 첫 뉴스는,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실망할 법한 그런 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뉴진스가, 어, 완전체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매우 그렇게 보여집니다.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 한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 그래서 끝으로 그 뭔가 한국 엔터계 역사, 역사상 이런, 이런 깡패들이 없었지. 다 뒤집어 놓고 복귀마저도 지 멋대로였던, 일방적으로 통보를 했던 그 쌀국수, 칼국수, 그리고 마라톤 이 세 명이, 어, 거의 다 백 퍼센트 복귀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대한 뉴스는 뭐 며칠 전에 또 떴어. 어, 여덟 시간 전에 뭐 올라온 게 있더라고, 와이티엔. 그래서 뉴진스 에스엔에스 계정 사라졌다. 완전체 복귀 조짐일까? 이렇게 뉴스가 뜨긴 떴거든요. 그래서 뭐 이 뉴스 내용 뭐 별거 없어. 그냥 뉴진즈라는 그 인스타 계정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 다섯 명이서 복귀하냐? 뭐 요렇게 영상이 올라왔고, 그리고 이건 뭐 뉴스는 볼 필요도 없어. 그리고 사람들의 반응은 그거였어. 애초에 엔제이지가 뭐냐, 정신 나갔냐, 맨정신에 엔제이지 같은 걸로 활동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능지가 레전드다. 이게 배대시였고, 어, 두 번째 댓글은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이거였고, 세 번째는 이 애들이 진정한 사과 없이 어거지로 컴백하면 르세라핌과 아일릿도 저것들이 했던 것처럼 소속사에 해지 통보하고 모든 활동 보이콧하자. 그래서 이제 와서는 뉴진스가 돌아온다고 해도 르세라핌 팬들이랑 아일릿 팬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아무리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똥꼬쇼를 해도 좀 제대로 똥꼬쇼를 하지 않는 이상 납득하기 어렵지. 르세라핌 팬이나 아일릿 팬으로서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근데 단순히 그 계정이 사라졌다고 했을 때 요걸로 뉴진스가 쌀국수 칼국수 마라톤이 완벽하게 돌아왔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어, 계속 어도어에서는 계속 힌트를 줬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힌트를 준 게 그 맨 처음에 애들 돌아왔을 때, 물론 하니는 그 당시에 북극에 남극에 가 있었지만 그 뉴진스에 대해서 보호를 하겠다, 뭐 악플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으면 고소하겠다, 어도어에서 입장문을 올렸잖아. 참고로 어도어 공식 트위터에선 그 이후로 뭐 완전체로 복귀한다 뭐 이런 공지는 아직은 안 올라온 상태인데, 근데 이게 내가 보기에는 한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이미 복귀가 확정된 게 뭐냐면 뉴진스 유튜브 채널 보면 알 수 있어.
뉴진스 유튜브 채널도 구독자가 팔백십구만 명입니다. 근데 여기 맨 처음에 혜린이하고 혜인이가 돌아왔을 때 맨 처음에 올라왔던 영상이 뭐였냐면 강고양이 영상이 올라왔잖아. 린틀 포레스트 이래서 뭐 혜린이 나와가지고 커피 타는 거 나왔거든. 그래서 항상 커피를 마셔줘야 돼요. 이래서 뭐 혜린이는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맨날 먹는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당시에 여기 배대시 뭐였냐면, 배대시 되게 웃겨. 배대시 뭐였냐면, 그래 강고양이는 살려주자, 이게 배대시로 <laughs> 지금 아 진짜 제일 위에 있더라고. 조회도 제일 많이 받아가지고. 여기에 대해서는 뭐 사람들이 답글들이 많았어. 어, 대어반, 레알, 강고양이는 사랑이다, 쌀칼디오 마라톤은 보내주자 이런 얘기도 있고, 사과해야 살려주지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또 계속 영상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더라고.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사격왕 김민지라고 해서 김민지 영상이 또 하나 올라왔습니다. 민지라고 하면 이제 강성노종. 내가 봤을 땐 뉴진스의 실질적인 이 장인 것 같아. 일 장은 다니엘 같고 이 장이 민지 같다는 거야. 그래서 사실상 뭐 하니하고 민지 자체가 성골 출신이긴 하지만 다니엘이 딱 봐도 싸움은 제일 잘할 것 같잖아. 빠따는 제일 잘 칠 것 같단 말이야. 그래서 다니엘이 <laughs> 아메리칸 스타일로 야차 때문에 내가 보기엔 제일 세다. 피지컬이 좋다. <laughs> 그래갖고 사실상 민지하고 다니엘이 내가 보기엔 대가리라고 볼 수가 있지. 마치 양대 산맥 팔십 년대 하드락의 정점에 있던 레드 제플린과 딥퍼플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민지가 맨 처음에 올라온 거야. 그래서 사격왕 김민지 이건 뭘까 하니까 민지만 또 나오더라고. 뭐 뽑기 하는 게 나와. 천 원에 두 번이래요 이러면서 뽑기 하는 거 나오고, 이히히. 이, 이 표정은 좀 약간 좀 사악하게 캡처 잘 됐다. 그치? <laughs> 망년자실. 그리고 어 다트를 던진 게 오, 나오더라고. 그러다가 중간에 선생님 이러는데, 선생, 선, 선, 선생님? <laughs> 잠깐만. 나는 근데 이거 보고 느낀 게, 하이브가 한 번씩 보면 약간 좀 이게 조소 같은 부분들이 있거든. 시가총액은 몇 조씩 되는데 한 번씩 되게 조소 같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 대표적으로 언론 플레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대응이 약한 모습을 난 좀 많이 느꼈고, 그런 거는 제이와이피가 확실히 잘해. 제이와이피가 그런 거 확실히 잘하는데, 근데 제이와이피는 애들 좀 이렇게 곡을 좀 이상하게 개떡같이 지어가지고, 그지? 어, 엔믹스. 그나마 블루 발렌타인 제일 낫더라. <laughs> 근데 여기도 보면 알겠지만 팔백만 채널 유튜브인데 자막 처리를 이렇게 붙인단 말이야. 잘 보이지도 않아. 어나 아웃인데 폰트부터 아웃이야. 이거 눈에 잘 들어오는 폰트도 아니고 자막 자국을 이따구로 한단 말이야. 이런 대기업에서 좀 크게 다시 해, 이씨. 아유 진짜 이런 게 눈에 보이는 게 이상한 거야. 프로답지가 못한 거야. 근데 그 다음에 또 뭐 이제 이 뭐 여튼간에 폰트는 그런 중요한 문제가 아니고, 그 다음엔 또 어떤 장면이 나오냐면 어, 민지가 케이틀린 빙의해갖고 또 사격하는 모습이 나오더라고. 뭐 이게 총 쏘고, 그리고 나중에는 양궁 쏘는 것까지 나와. 양궁을 잘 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준내 가까이서 쏘대. 야, 저기서 쏘면 우리 복돌이도 맞추겠다.
근데 결국에는 혜린이가 나오고 난 다음에 어떤 뭐 복귀나 이런 공식적인 멘트는 없지만 뉴진스 그 공식 홈페이지, 공식 유튜브 채널에 민지가 올랐단 말이야. 쌀국수가 올랐단 말이야. 요것만 봐도 알겠지만 쌀국수 일단 너는 살아남았다, 이런 느낌에 가깝죠. 그래서 여기도 배대시 보면 뉴진스가 돌아왔다, 민지 어서와라, 민지가 보고 싶었다, I love 민지, 민지 팬들이 굉장히 반기는 분위기였고, 그 다음에 사 일 전에 또 영상이 클립이 하나 올라왔는데, 근데 이 클립을 보게 되면 요 클립에는 이제 결국에는 뭐 맨 처음에 시작하면 혜인이하고 민지가 나오고, 결국엔 여기서 나오는 애들, 지금 이제 그동안 멈췄던 뉴진스 채널에서 올라오는 애들이 사실상 컴백이 확정되었다 보면 그런, 그런 느낌에 가깝거든요. 근데 결국엔 여기 보면 알겠지만 그 와중에 강고양이가 이렇게 샥 이렇게 째려보는데 이 앞에 있는 얘가 누구냐면 마라톤이야. <laughs> 우리 다니엘, 달리기 잘하는 다니엘이 갑자기 팍 나타나더라고. 아, 얘도 살아남았구나. 그래서 저희 노래 Super Shy 비트에 맞춰서 흔들릴 거래요. 그래서 Super Shy 할 때였나봐. 그리고 결국에는 완전체로 모여있는 뉴진스의 모습이 여과 없이 그대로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뭐 강고양이가 나왔다가, 두 번째는 민지 독샷으로 나왔다가, 마지막에 가장 최근에 나온 거는 이제 뉴진스 전부 다 나왔거든. 풀 샷으로 다 나온 걸로 봐가지고 이제 어도어에서는 완벽하게 복귀를 다섯 명 다 준비를 시키겠구나. 그리고 실제로 곡이랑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스탠바이가 돼 있잖아. 그래서 지금 와서도 발표가 없는 걸로 봐서는 내가 보기에는 글쎄 사과가 먼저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데도 얘기가 없잖아. 얘기가 없으면 사과 받고 눈물로 도계자 받고 이게 아니라 그냥 바로 앨범을 발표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문득. 그래서 뭐 이래는 보통 순서라는 게 있잖아. 우리가 생각하는 순서라는 거는 뭐 일단은 기본적으로 사과가 먼저가 돼야겠지. 쌀국수, 칼국수 얘들부터 시작해갖고 한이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그 다 난장을 부려놔서 뒤집어놨어, 그지? 그러면 일단 아일릿 애들 막 진짜 원이 씨 아직도 열받네 씨. 근데 <laughs> 그 막 뉴진스가 이제 르세라핌 애들 다 패고 그랬는데 결국에는 이제 어도에서 남아있는 건 얘들 다 데리고 가기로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미지를 어떻게 세탁하느냐가 중요한 건데, 도계자를 받고 그래봤자 어, 이 성난 민심이 해결이 안 될 거라고는 어느 정도 눈치를 챌 거야. 여러분들 알겠지만 이 민심이 절대로 쉽게 가라앉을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그냥 바로 지금 애들 빡시게 굴려가지고 지금 연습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래가지고 바로 surprise motherfucker 이러면서 바로 앨범 빵 내갖고 출동하고, 그 다음에 그 앨범을 준내 기깔나게 뽑아내는 거지. 그 다음에 좀 누그러지면 그 다음에 뭔가 이제 도계자를 박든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를 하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건 어디까지 내 내피전에. 근데 만약에 두 번째 쪽으로 간다면 뭐 충분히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플랜이 아닌가. 음, 내가 만약에 기획한다면 나, 나라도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 어차피 눈굴에 똥꼬쉬 해봤자 그거 또 박제되고 기사 나오고 사람들 욕받고 그런단 말이야. 그럴 바에는 변칙적으로 공격을 때리는 게 낫지. 그냥 조용히 있다가 애 바로 그냥 컴백시켜버리는 거야. 앨범 하나 내고 그냥 또 이제 앨범 나면 또 시끄러울 거 아니야. 근데 앨범으로 활동하면서 이제 또 이게 쓸고 다니면, 쓸고 다니면 상쇄가 되거든. 만약에 사과를 박으면 여론들은 성난 여론들만 우르르 때릴 건데, 근데 앨범이 나오면 이제 앨범으로 이제 우르르 이렇게 사람들이 이게 환호하는 것과, 그리고 야, 너 이 개, 개새끼들아 도계자 안 박냐? 이 두 개가 부딪히게 될 거란 말이야. 차라리 전자보단 후자가 낫거든, 내가 보기에도. 그래서 뭐 요건 어디까지나 내 뇌피셜이고 어, 하이 어도어 쪽에서 어떤 식으로 요걸 대응하게 될진 모르겠지만, 근데 제가 말한 대로 두 번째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저라면. 그래서 요건 어떻게 보면 내, 내, 내 뇌피셜일 뿐이니까 어, 이거, 요건 알았지. <laughs> 그러니까 확실한 건 아니고, 근데 다만 하나 확실한 건 지금 뉴진스 유튜브 채널을 봤을 때 쌀국수 칼국수 마라톤이 전부 다 완전체로 복귀하는 건 거의 기정사실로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아, 자꾸 또 기침이 많이 나오네. 여튼 뭐, 뭐 여러분들이나 제가 바란 결과는 아니지만, 근데 어도어에서는 어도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식으로 풀어나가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할 문제는 아니거든요. 싫든 좋든 어도어는 이 사태에서 가장 큰 피해자인 거를 우리가 명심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근데서 거기서도 이제 흰소의 마음으로 끌어안아 준다면, 뭐 그게 사랑이라기보다는 사실상 자본상의 이득이라고 보는 게 더 맞다. 그렇게 다섯 명으로 다 가는 게 낫다고 판단한 거겠지만, 그래도 뭐 우리는 뭐 어도가 그렇게 한다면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 사실. 나처럼 뭐 악플이나 달겠지, 그지? <laughs> 나처럼 악플도 적당히 고소 안 당할 정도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엔 조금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유감스럽다는 이야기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